안녕하세요. 올리브입니다. 발음기호 자음편 이번에는요. Alphabet W 모양으로 생긴 발음기호의 소리와 단어 발음기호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lphabet W 모양으로 되어 있죠. 소리는요. 입을 동그랗게 모으셨다가 밖으로 벌리면서 우, 우 하고 소리를 내어 읽어요. 같이 해볼게요. 우, 우. 예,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여기 물결 모양은요. 성대가 울리는 유성음이에요. 성대가 울리지 않으면 무성음이지요. 예, 여기 W 모양의 발음 기호는 유성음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우 소리가 들어가 있는 단어들 발음 기호를 같이 읽어볼게요. 여기 이제 우, 우 하는 소리들이 들어가 있는 단어들의 발음 기호이지요. 그러면 두 번씩 같이 저 따라서 읽어볼게요. We, we, win, win, wɑz, was. 네, 다음이요. 이번에는 오 하는 소리가 가장 이제 앞에 있지 않고요. 앞에 자음 소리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오는 단어들이에요. 두 번씩 같이 해보겠습니다. Twin, twin, swim, swim, dwɔrf, dwarf. 네, 이제 여기도 또 이제 중간에 있죠. 음절이 나누어 있는, 나뉘어 있는 단어들도 있고요. 여기 강세 표시가 여기, 여기 있는 부분은요. 앞에 다음에 올 때 요 뒤에 강세 표시 다음을 강하게 읽는 거예요. 강세를 주어서요. 예를 들어 reward, reward 이렇게 뒤에를 강하게 읽습니다. 여기는 강세 표시가 앞에 있지요. 그러면 여기 앞에 음절 여기를 강하게 읽어서요. forward, forward 이렇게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중에 발음 기호를 지금 다 배우셔서요.
자음편, 모음편이 다 끝나면요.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단어에 해당하는 발음 기호들을 하나하나 읽어서 또 하는 영상들을 만들 거거든요. 그때는 이제 지금까지 배웠던 자음 모음들을 합쳐서 이렇게 하나씩 읽는 거를 할 거예요. 그때의 이 강세 위치를 알고 계시면 배우시는데 좀 더 이제 수월하시죠. 이런 기호들도 제가 다 먼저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단어 읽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자음 아직 이제 한 개 더 남았는데요. 자음 끝나고 또 모음까지 꾸준히 같이 열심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또 같이 두 번씩 읽어볼게요. Queen, queen, reward, reward, forward, forward. 네, 까지 읽어봤습니다. 자음편 이제 한 개 더 남았으니까요. 같이 저와 또 배우시고 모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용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올리브만큼 발음기호 읽을 수 있을 때까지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